안녕하세요. 예당월송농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엉겅퀴를 캐러 왔어요. 엉겅퀴 뿌리로 식혜를 담는다고 그래요? 아, 뿌리로 식혜를 담아요?
네.
아무튼 많이 캐서 식혜 한번 담아 볼게요.
이 엉겅퀴 요 잎사귀는 버리고 요 뿌리로 깨끗이 세척해서 삶아서 그 물로 식혜를 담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저희 농막에서 가까워요. 바로 뒷산인데 엉겅퀴가 많아요. 근데 엉겅퀴로 식혜를 담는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봐.
여자들한테 좋은 거니까. 이거는 아니에요. 얘만.
이거는?
응.
이거는?
응. 이것만. 응.
네, 이거는 우슬이에요. 우슬도 같이 넣어서 식혜를 만들면 더 좋다고 하네요.
무릎에 좋으니까.
네. 이게 우슬이죠, 이게.
이거는
네. 네, 그건 아니고.
이거는 저기 이거 두릅.
네. 요거는 두릅이고요. 자, 이렇게 내년을 위해서 다시 묻어놓고요. 와, 이렇게 무릎에 좋다고 그러죠?
엄청.
네, 캐온 우슬하고 엉겅퀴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요. 이거는 엉겅퀴고, 이게 우슬이죠?
네, 우슬.
와, 굉장해요.
엄청 커요. 이건 우슬.
아, 거기 근장 부분을 제외한 잔뿌리만. 아, 갈수록 깨끗해지네.
잔뿌리 자르고 남은 부분은 다시 심어줘요. 아, 잘 끓고 있네요. 네, 추억의 맛 쫀득이. 이것도 장작불에 구워야 제맛이겠죠?
이 물로 이제 삭힐 거예요.
아, 삭혀요? 아, 물이 맑네. 약간 갈색이 도는 듯 하면서.
이거는 저기 엿기름, 이제 삭히려면 엿기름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엿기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엿기름 물로 이제 보온밥솥에 넣고 삭힐 거예요. 삭혀서 끓이면 됩니다.
네, 식혜 만들 양은 충분히 마련해 놨고요. 남는 거는 차로 끓여 마시면 돼요. 네, 고구마도 구웠어요. 냄새가 아주 고소해요. 네, 긴 겨울밤 군고구마 쫀득이 이만한 게 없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홍시도 먹고요. 식사 후에 긴 겨울밤 이렇게 많이 먹어서 살 많이 찔 것 같아요.
이제 다 삭혀서 밥솥에다 다 삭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솥에다 넣고 끓일 거예요.
네, 네.
아, 솥에다 삭힌 거를?
보온으로 삭혀서 이제 물 이제 여기다가 넣고 불 떼서 끓이기만 하면 돼요.
예. 이렇게 하고 몇 분 정도 끓여요?
이게 팔팔 끓이면 돼요.
아, 팔팔 끓이면 불 꺼요? 네, 이게 뭐예요?
예, 비정제 설탕 원당이요.
예, 예, 원당이요?
예, 원당을 하나 반 정도만 예, 넣어줘요.
하나 반만? 됐어요?
예, 끓이기만 하면 돼요. 이제
예. 네, 깨때로 이렇게, 예,
간단하게, 간단한 거.
불을 때도 간단하니 좋아요. 화력도 좋고.
와,
네, 팔팔 끓고 있어요.
아참, 나 생강 좀 넣어야
아, 생강? 생강을 넣어요?
생강 몇 개.
예, 생강을 좀 넣어야, 예, 맛이 좀, 예, 살아.
한참 있어.
벌써 먹어도 돼요?
네, 뜨겁게.
야, 이게 하루에 다 되네. 어때요? 잘 보여? 와, 이게 오전에 우슬 엉겅퀴,
우슬하고 엉겅퀴.
예, 캐서 저녁 먹을 수 있네요.
맛있어. 간 맞지?
아, 맛있다.
응. 잘 됐어.